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이옥션의 안중현 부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한테 좋은 물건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 물건 보이시나요? 얼핏 보면 다가구 같아 보이는데요. 알고 보니까 다세대가 열두 개가 줄줄이 사탕으로 나왔습니다. 사용 승인이 이천이십삼 년도 나와서 굉장히 좋은 물건인데요. 제가 현장에도 다녀왔습니다. 부동산 사장님 말씀하시기는 낙찰만 받아와라. 그러면 내가 전세든 매매든 금방 맞춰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동네에서는 제일 좋은 물건이었습니다. 자, 어떻게 되었나 한번 볼게요. 이공이삼 타경 팔칠공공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총 열두 개의 물건이 나왔고요. 자, 어떤 물건은 칠월 사일 날 입찰이 진행되고 또 어떤 물건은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잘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이는 별도 등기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낙찰받고 다 지어집니다. 혹시나 이게 걱정이 돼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의뢰를 주시면 저희가 잘 낙찰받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어디에 위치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 물건이 바로 여기에 위치합니다. 일로 쭉 나가면 수원역이 있습니다. 또 이쪽으로는 매교역이 있죠. 이 동네는 주변에 재개발 이슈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팔달구하고 권선구가 위쪽부터 쭉 개발 이슈가 있어가지고 계속적으로 이 물건은 주변의 개발 압력으로 이주 수요가 많기 때문에 낙찰 받아두면 전세로든 매매로든 굉장히 잘 나갈 물건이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현장을 다녀왔으니까요. 이제 현장 쭉 보시고 얼마나 좋은 물건인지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저는 오늘 수원 권선구 세류동에 나왔습니다. 자, 저기 보이시는 건물이 수원 신곡초등학교입니다. 여기서 백 미터도 안 되는 거리에 좋은 물건이 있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여러분의 투자 성향별로 쓰리룸, 투룸, 분리형 원룸 좋은 거 골라서 투자하시면 되는 아주 좋은 물건이 나왔습니다. 한번 저랑 같이 가서 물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바로 저 건물입니다. 여기 보시면 건물과 건물 사이에 공간이 되게 넓어서 되게 좋고요. 그죠? 근데 이쪽으로는 창이 하나도 안 나 있네요. 보시면 사용 승인 연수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간단한 모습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층, 삼 층, 사 층은 동일한 구조고 오 층만 조금만 작게 압축해서 지은 거고 모양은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잘 보시면 여기가 디테일하지만 아주 인테리어도 잘 돼 있고 페인트 칠이나 관리가 잘 돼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돌아볼까요? 자, 우편함 보겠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다가와서 우편함에 우편물이 있는데요. 어, 다 같이 들어갔을 건데 지금 안 받은 데가 삼백이 호, 아, 이백이 호만 받고 있지 않다. 아, 오백삼 호도 아직 안 받고 있네요. 그럼 나머지는 다 받았다. 그러면 아홉 세대는 사람이 산다, 세 명은 아직 안 받았다. 이런 걸 추정해 볼 수 있고요. 보시면 이백일 호, 삼백일 호, 사백일 호, 오백일 호, 그죠?
이백일 호, 삼백이 호, 사백이 호, 오백이 호, 이백삼 호, 삼백삼 호, 사백삼 호, 오백삼 호.
이게 다 경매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기엔 투룸, 쓰리룸, 분리형 원룸이 있으니까 여러분 구미에 맞게 좋은 걸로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을 한번 볼게요. 주차장을 보면 제가 아까 확인한 바로는 한 열한 개 정도 됐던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총 열한 대, 제가 확인한 바로는 총, 총 열한 대 될 수 있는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천장을 한번 찍어봐 주십시오. 물이 샌다거나 뭐 울었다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이 반듯반듯하게 잘 지어졌다는 것이 보여집니다. 건물을 지을 때 이런 담벼락 같이 가-, 같이 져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담벼락도 흉물스럽지 않고 아주 예쁘게 잘 지은 것 같습니다. 창문을 열면 답답하지 않고, 어, 굉장히 공간감이 느껴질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공간 간격이 아주 좋습니다. 넓어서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벽이 쳐져 있지만 이런 것도 미세하게 잘 보면 굉장히 공사 마감을 잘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건물과 건물 사이 동간 간격도 넓고 앞으로도 뻥 뚫리고 아주 좋네요. 자, 박스를 한번 볼까요? 자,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으로 다 나왔잖아요. 자, 보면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삼백삼 호, 사백일 호, 사백이 호, 사백삼 호, 오백일 호.
오백이 호, 오백삼 호 좀 섞여 있지만 이 가스 배관이 다 열려 있어서 요것만 보고는 또 공실이 없다 이렇게 이제 추정을 할 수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이제 정보를 갖고, 어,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다 보시면 아주 관리가 잘 되고 있다라는 거, 주민 간의 협조가 잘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옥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햇살이 너무 뜨거워서 잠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 뒤에 재개발이 한참 진행 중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재개발 여력이 저희 쪽으로 밀려오고 있어요. 그러면 어디선가 또 재개발을 하면 이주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지금 옥상에 와 있는데요. 한번 바닥을 한번 살짝 보시죠. 이 바닥을 보면 전체적으로 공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잠깐만 일로 와보실래요? 이쪽 보시면 배수구로 아주 물이 잘 빠져나가고 있다는 흔적이 아주 잘 보입니다. 이게 보면 물이 밀려서 약간의 진흙이 마른 흔적 있잖아요. 이게 물이 잘 빠지고 있다. 저쪽도 보시면 물이 아주 잘 나가고 있다는 게 아주 보이죠. 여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쪽도 한번 보시면 배수구로 물이 잘 빠져나가는 흔적이 보입니다. 아주 공사가 잘 돼서 아주 정리가 잘 된 느낌이 듭니다. 뭐 이게 전체 다가구가 아니라 다세대라서 뭐 어떤 걸 낙찰받아도 좋은 투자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일로 한번 가볼게요. 어차피 이 공간은 공용이기 때문에 가끔 옥상에 올라와서 고기를 구워 먹어도 아주 좋은 그런 입지에 있습니다. 저 위쪽에 팔달구가 있고 그 밑에 권선구가 있는데 계속적으로 재개발이 이쪽으로 내려와서 차례차례 이루어진 상태고요. 이제 곧 이쪽 어디엔가 또 재개발이 이루어지면 개발 압력으로 이주 수요가 있어서 임대 수요는 풍부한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제부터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은 지가 얼마 안 돼서 모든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고 굉장히 단단해 보입니다. 흠결이 별로 없어요. 방안도 아주 탄탄하게 잘 지어져서 아주 좋아 보입니다. 자, 이제 오백일 호, 오백일 호, 오백삼 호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오백삼 호 앞에 있는데요. 이거의 장점은 오 층이지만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오 층이어도 아무런 하자가 없는 거죠. 자, 여기 오백삼 호.
오백일 호, 오백일 호. 자, 계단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사백삼 호. 다시 엘리베이터. 사백일 호, 사백이 호, 삼백삼 호, 삼백이 호, 삼백일 호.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층, 삼 층, 사 층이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고 각 일 호 라인, 이 호 라인, 삼 호 라인이 같은 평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샅샅이 저희가 각 층별로 계단을 내려가면서 지금 보고 있는데 숨결을 거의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는 공실인원입니다. 본인 외 개봉 금지 이렇게 해서 우편물이 날아왔는데요. 공실로 추정이 되고요. 이백이 호, 이백일 호. 각 라인과 구조가 똑같죠. 그래서 이 층, 삼 층, 사 층이 똑같다. 엘리베이터가 있으니까 오 층까지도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뭐 높은 층이라고 해서 가격이 더 떨어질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높은 층이 조망이 좋기 때문에 더 선호될 수가 있겠죠. 자, 여기 보시면 아주 마감이 회색 벽돌로 해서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네요. 자, 현관을 한번 쭉 보겠습니다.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어서 보안적으로도 굉장히 안전하게 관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층까지 연결된 엘리베이터, 그 다음에 현관에 있는 이 벽돌 인테리어, 저 샹들리에까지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샹들리에 좀 찍어주시죠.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고 이거 하나 관리되는 걸 보고, 아, 전체적으로 관리비가 잘 걷어지고 있구나, 관리가 잘 되고 있구나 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추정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경매로 나온 건물의 웅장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예, 집은 <laughs> 잘 졌다고 해서 도솔마트 사장님 얘기해 주시는데요.
진짜 집은 잘 지었어.
예, 제가 여기 도솔마트 사장님을 통해서 좋은 꿀팁을 하나 얻었는데요. 이 건물이 최초 지을 때 현대 아이파크 사건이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건물을 짓는데 감리며 준공검사며 굉장히 엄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낙찰받으면 오히려 낙찰받는 사람이 혜택을 받는 게 아닐까라는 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현장 다녀오셨는데 어떻게 물건 잘 보셨나요? 네, 정말 깨끗하고 단단하게 지어진 물건입니다. 아, 욕심을 좀 내보시고 아, 낙찰 받아서 여러분들도 좋은 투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잘 낙찰 받아서 전세로 놓든 매매로 놓든 투자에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물건 이 주변에서 가장 좋은 물건이고 이십삼 년에 지어서 굉장히 깨끗합니다. 받아만 놓으시면 일단 안전한 투자, 깨끗한 투자가 될 물건이니까 욕심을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도 또 좋은 물건 가지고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